안녕하세요. 삼십 대 중반의 평범한 남자입니다. 제가 못나서인지 아직 좋은 사람을 못 만나서인지 아님 뭐가 부족한 건지 여하튼 현재 미혼입니다. 어쩌다 한 번씩 이곳에 들러서 눈팅이나 하는 그런 지나가는 남자인데요. 나이 먹고 좀 창피하지만 요즘 저에게 어이가 없는 일이 있었습니다. 작년 가을쯤 어찌어찌 하다 보니 어느 여자를 만났습니다. 제가 다른 여자를 볼 때 이쁘다고 감탄사를 내뱉은 적은 없었는데 이 여자는 정말이지 이쁘더군요. 그 여자는 미모만으로 저를 홀렸습니다. 남자란 어쩔 수 없는가 봅니다. 언젠가 티비에서 나오더군요. 남자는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여자 얘기만 나오면 모든 연령대 남자들이 모두 하나같이 내뱉는 말이 그 여자 이뻐? 라는 말이라죠. 하여튼 이 여자를 본 순간 내 여자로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그 생각이 아마 지금 제가 이렇게 어이없고 슬픈 현실이 된 이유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서론이 너무 길었네요. 나머지 글도 길어질 텐데 그래도 그저 어떠한 남자의 푸념이다 생각하시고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 여자를 본 순간부터 내 여자로 만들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모든 걸 동원해서 두 달여 만에 제 여자로 만들었습니다. 참 어려웠죠. 육 개월간 만나면서 전 정말 행복했습니다. 뭐라고 표현을 해야 할까요? 세상을 다 가진 듯한 마음이었으니까요. 제가 과거에 만났던 그 어떤 여자들보다 더 잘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녀도 저에게 잘해주었습니다. 저에게 마지막일 수밖에 없는 여자라고 생각할 정도였으니까요. 저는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만한 어느 대기업에 다니고 있습니다. 그 여자는 옷가게에서 판매원으로 일하고 있었고요. 솔직히 결혼할 여자도 내 수준에 맞는 돈을 벌어야 하고 집안도 비슷한 수준을 갖춰야만 한다, 뭐 그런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저 제가 사랑할 수 있고 죽을 때까지 내 여자다 할 수 있는 그런 상대라면 어떤 조건에 놓여있든 결혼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당시 저는 부모님과 떨어져 혼자 아파트에서 자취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남동생과 함께 타지에 계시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연애하는 동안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가 신혼집이라도 된 듯 알콩달콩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자와 함께 산다는 게 이렇게 행복한 줄 몰랐습니다. 평생 느껴보지 못했던 감정은 글로 표현하기도 힘들 정도였어요. 같이 있다가 아침에 일어나면 전 출근 준비를 했고 자고 있는 여자친구에게 키스하며 다녀올게, 오늘 하루 고생해 하며 저는 출근을 합니다. 저는 늦어도 여덟 시 전에 퇴근을 하고 돌아옵니다. 그런데 여자친구는 오전에 옷가게에 출근을 한 다음 여섯 시에 퇴근을 하고 또 다른 가게에 저녁 늦게 출근해서 열두 시쯤 퇴근을 합니다. 흔히 말하는 투잡을 하였죠. 사실 옷가게가 자기가 운영하는 곳도 아니고 자기는 그저 매니저밖에 되질 않으니 돈을 더 벌기 위해 투잡하는 것 정도는 전부 이해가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저녁 늦게 출근하는 가게가 어디에 있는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한 번씩 제가 연차를 쓰고 집에서 쉬는 날이면 여자친구가 출근하는 옷가게까지 데려다 주곤 했습니다. 여자친구한테 어떻게 하다가 옷가게에 다닐 생각을 했냐고 물어보니 어릴 때부터 친하게 지내던 언니가 옷가게 사장이라고 하더군요. 옷가게 특성상 오전에 손님이 많지가 않아서 사장이 굳이 출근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니저인 자기가 오전에 문도 열고 새로 진열해야 되는 옷 스팀 다림질을 한다고 했어요. 한 번은 오후에 불쑥 가게에 찾아가 봤더니 정말 그 친하다던 언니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출근하는 가게는 어떤 가게냐고 물어보니 여자친구는 알 거 없다고 딱 선을 긋더군요. 많이 서운했지만 두 번째 가게도 그 친한 언니가 관리하는 옷 매장이라고 하길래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궁금해서 물어본 거였는데 여친에게 무슨 일을 하는지 물어볼 때마다 과하게 신경질을 냈습니다. 사람 심리가 그러면 더 궁금해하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오후에 옷가게도 말 안 하고 불쑥 찾아간 거였는데 다시는 찾아오지 말라며 화를 내더군요. 그 언니라는 사람 얼굴도 보고 여친이 저한테 거짓말을 한 게 아니라는 안도감이 들면서 더 이상 여친이 무슨 일을 하는지는 궁금해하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평일이면 여자친구도 퇴근하고 열두 시쯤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로 오는데요. 저는 그동안 운동하고 집에 와서 티비도 보면서 여자친구를 기다립니다.
주인 기다리는 똥개 마냥 기다렸지만 그래도 여자친구가 오면 운동으로도 풀리지 않는 스트레스가 싹 사라질 정도였으니까요. 근데 언젠가부터 이상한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감히 생각하면 안 되는 위험한 상상 같은 거 말이에요. 여자친구가 밤에 다니는 두 번째 가게가 무슨 가게인지 아직 듣지 못했으니 찝찝하더라고요. 결국 저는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였습니다. 어느 날 회사에서 평소보다 두 시간 정도 빨리 퇴근하고 여자친구가 일하는 옷가게 앞으로 갔습니다. 여섯 시가 되자 옷가게에서 나오는 여자친구를 보며 몰래 뒤를 밟았습니다. 물론 여자친구가 제 차를 알고 있어서 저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곤 여자친구 자가용이 출발하는 시점에 맞춰 조심히 뒤를 밟았죠. 뒤를 따라가는데 여친이 가는 곳은 다름 아닌 본인 집이었습니다. 그렇게 여친 집 앞에서 한 시간가량 기다리고 있으니 여친이 나오더군요. 물론 들어갈 때랑 다르게 옷도 상의가 파져 있는 드레스에 화장도 더 진한 채로 말이에요. 그때부터 이상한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도 꿋꿋이 따라갔습니다. 알만한 동네로 들어가는 여친 차를 뒤따라가며 혼잣말로 제발, 제발 내가 생각하는 일은 없길 기도했습니다. 도로가에 주차를 하려고 내리는데 이러다 놓치겠다 싶어서 저도 근처에 얼른 차를 대고 뒤쫓아갔습니다. 애인이 어디로 가는지 조용히 따라가다 들어가는 건물을 보고 저는 세상이 무너지는 듯 했습니다. 그 건물 일 층이 커피숍이고 이 층이 태국안마, 삼 층이 주점이더군요. 엘리베이터를 타는 걸 보니 이, 삼 층 중에 한 군데를 간다는 얘기밖에 안 되겠죠. 멀리서 지켜보다 보니 정확히 몇 층으로 가는 것까지는 보지 못했습니다. 순간 느낀 감정이지만 그냥 그 정도 확인했으면 됐겠지 싶어서 더 확인해보기 싫어지더군요. 술도 안 먹었는데 어질어질하고 세상이 무너지는 듯해서 전 그냥 집으로 왔습니다. 급하게 슈퍼에서 소주를 사들고 집에서 벌컥벌컥 마시면서 별의 별 생각이 다 들더군요. 이쁘장한 얼굴에 연애하면서도 가끔 설마 그런 건 아니겠지 하고 의심했던 것들이 전부 사실로 밝혀진 거죠.
소주를 정신없이 마시다가 열두 시가 되었고 여친이 전화가 왔습니다. 오빠 집이야? 오빠 술 먹었구나. 어디서 먹었어? 밖에서 먹고 집에 왔어? 그럼 나 오늘은 우리 집 가서 잘 테니까 오빠 그냥 일찍 자 하는 거예요. 참고로 여친은 제가 술을 먹었다고 하면 절대 저희 집에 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는 멀쩡한데 제가 술을 먹어서 제정신이 아닌 상태로 대화하기 싫다고 했거든요. 밤새 수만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여친이 결국 삼 층에 들어가는 걸 보지 못했기에 삼 층에서 일하는 게 아닐 거야. 마사지나 받으러 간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끝을 보지 못한 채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데 스스로도 참 한심하더라고요. 며칠 뒤 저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제 친구를 불렀습니다. 또 한 번 그 건물을 찾아가 보기로 한 거죠. 혼자 갈 순 없고 누군가 데려가야 했는데 제 애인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친구를 불러내서 술 한잔 하자고 했습니다. 둘이 간단히 소주 한잔을 하고 제 친구에게 우리 좋은 데 가서 한잔하자고 한 후 문제의 건물 앞으로 찾아갔습니다. 그 건물 앞에 떡하니 여친의 차가 있더군요. 결국 제 여자친구는 삼 층 주점에서 일을 하고 있었던 거죠. 아무것도 모르는 친구를 데려가 삼 층 주점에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더니 나이 좀 먹은 듯한 사십 대 여성분이 나오더니 두 분이세요? 라고 묻더라고요. 그 여자가 안내받은 방으로 들어갔고 제가 그 여자에게 여기 아가씨 있어요? 하고 물으니 지정 아가씨는 없고 따로 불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다행이다. 여자친구가 여기서 일을 하는 게 아니구나 안심했습니다. 친구가 저더러 평소에 이런 거 좋아했냐? 이러면서 이상한 소리를 해대길래 나중에 다 말해준다며 끌고 나왔습니다. 친구는 여기까지 온 김에 마사지라도 받아야겠다면서 저랑 같이 아래층에 태국 마사지를 받으러 가자고 하는 거예요. 여자친구가 여기 마사지를 받고 있겠거니 생각하던 차에 친구가 먼저 태국 마사지 샵에 들어갔습니다. 그곳엔 실장이라는 여자가 나타나선 저희더러 대뜸 원하는 아가씨 있냐고 묻더군요. 갑자기 심장이 벌렁거렸습니다. 설마 하고 또다시 아가씨 많아요? 라고 물으니 네, 몇 명 있으니 한번 봐보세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몇 분 지나니 방문이 열리고 여자 구두소리와 함께 아가씨가 한 명 한 명 들어오더군요. 그런데 다섯 번째로 들어온 아가씨가 제 여자친구였습니다. 여친은 저를 보고 눈도 못 마주치더니 바람처럼 도망가 버렸습니다. 저도 너무 놀라 당황한 나머지 여자친구가 어딜 가는지 보지 못했어요. 옆에는 아무것도 모르는 친구놈도 있었기에 굳이 애인을 잡으려고 따라 나갈 수도 전화를 해볼 수도 없었습니다. 제 친구는 아무것도 모르고 자기가 알아서 여자를 앉히고 옆자리서 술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여느 때처럼 태연한 척하며 우리는 술을 마셨습니다. 저는 그날 죽지만 않을 만큼만 술을 마신 것 같습니다. 제 기억엔 노래 부르다 술을 마시다 또 노래 부르다 술을 마시다 그런 반복의 기억밖에 나지 않습니다. 눈 뜨니 다음날 집이었고 엄청난 폭음에 회사에 출근을 할 수 없었고 하루 종일 괴로워서 살 수가 없었습니다. 휴대폰을 보니 제 애인은 저에게 전화 한 통 하지 않았고 그 순간 우리 이제 어떻게 되는 것일까 하는 생각이 들고 오만 가지 생각이 들더군요. 그날 늦은 시간 제가 애인에게 참지 못해 전화를 하였습니다. 전날 본 걸 모른 채 하려고 아무 말도 않고 평상시처럼 대하려고 전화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애인은 전화를 받지 않더군요. 그렇게 전화를 받지 않은 게 일주일째네요. 오늘은 수신 거부를 해놓았네요. 문자를 남기고 해도 답장 또한 없네요. 현재 저의 머릿속이 엄청 복잡합니다. 모른 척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고 그렇다고 연락이 돼서 무슨 대화는 하고 있는 것도 아니었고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쉬운 문제도 아니고 정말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사랑했었고 지금도 사랑하고 간이며 쓸개라도 다 빼주며 잘해주었고 저 또한 그만한 사랑을 받아왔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이 현실에서 저는 어찌해야 할까요? A는 현재 저를 완전히 차단하고 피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대화는 해볼 마음으로 연락은 하루에도 몇백 번 하고 있고 여친 사는 집 앞으로도 찾아가 봤지만 만나지 못했습니다. 서로 부모님들도 몇 번씩 뵈었고 결혼의 직전까지 갔었는데 이런 현실이 저희에게 닥치고 말았습니다.
정말 미치겠어요. 차라리 여자친구에 대해 깊게 찾아보지 말걸 후회도 되고 어쩌다가 그런 길로 빠졌을까 걱정도 됩니다. 제가 많이 사랑했나 봐요. 이런 상황에도 여자친구 걱정부터 되더라고요. 여러분, 따끔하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저는 잊으려고 노력도 해봤는데 잘 되지가 않네요.